이번 시간에는 HDR Grade의 여섯 개의 밝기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HDR Grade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 밑에서 밝기 영역별로 휠이 제공되는데 밝기를 여섯 단계로 나눠서 제공해 줍니다. 여기 보면 세 개가 선택되는데 black, dark, shadow, 그 다음에 여기를 클릭해서 보면 light, highlight, specular, 그리고 최종적으로 글로벌이 항상 나타나는데 이 글로벌은 모든 밝기 영역을 대상으로 작동됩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어두운 부분이 black, 그리고 가장 밝은 부분이 specular입니다. 총 여섯 단계로 나눠 갖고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주면 이 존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휠 대신. 여기를 선택해주고 이 휠과 존 그래프를 같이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존 그래프가 우측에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먼저 얘를 선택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그리고 이쪽에서는 그래프를 볼 건데 퍼레이드 말고 waveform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존 그래프를 잠깐 보겠습니다. 존 그래프 보면은 black, dark, shadow, light, highlight, specular 좌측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밝기 영역들이 나타나는데 black을 클릭하면 지금 얘가 선택되어 있습니다. dark 선택하면 여기 이 black은 보면 여기 반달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여기 반달 모양의 아이콘, 여기는 태양 같은 이렇게 빛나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black은 어두운 쪽에 어두운 쪽으로 영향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화살표가 어두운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dark도 그렇고 shadow 그렇고, 예를 들어서 black 같은 경우는 밑에 보면은 밝기 영역을 마이너스 팔 stop부터 플러스 팔 stop까지 정의하고 있습니다. 일반 포토샵 같은 경우는 밝기를 영부터 이백오십육 단계로 나누는데 지금 HDR Grade에서는 stop 단위로 갖고 마이너스 팔부터 플러스 팔까지 총 십육 stop으로 나눠주겠는데 여기에서 영 stop은 밝기가 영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영은 영이 의미하는 것은, 즉 영 stop은 십팔 퍼센트 gray를 의미합니다. 보면은 양쪽이 어, 똑같아 갖고 여기 영부터 이렇게 밝기를 표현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텐데 여기 영 stop이 의미한 것은 십팔 퍼센트 gray, 십팔 퍼센트 회색을 의미하고 지금 black, dark, shadow 얘들은 선택하면 화살표가 전부 왼쪽으로 이렇게 향하고 있는데, 즉 어두운 쪽으로 좌측 영역의 밝기를 조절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라이트 같은 경우는 화살표 오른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 밝은 쪽 태양 또는 전구 모양으로 화살표가 향하고 있는데, 우측 현재 선보다 더 밝은 영역들의 밝기를 조절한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현재 얘가 일 점 오 stop입니다. 일 점 오 stop 이상의 밝기 영역을 조정하는 거고, 얘는 specular는 사 stop 이상의 밝기 영역을 조절한다는 얘기입니다. Black은 밑에서 마이너스 사 stop 이하의 영역에서 밝기 조정하는 거고, dark는 마이너스 일 점 오 stop 영역에서 일 점 오 이하의 밝기 영역에서 밝기를 조절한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밝기가 영부터 백까지입니다. 영부터 백까지인데 여기 보면은 이 픽셀들의 분포가 히스토그램 형태로 나타나는데 여기는 밝기가 영입니다. 지금 HDR 관점이 아니고 일반 이미지를 표현할 때 관점에서 보면 여기는 밝기는 영이고 여기는 밝기가 일입니다. 여기는 검정색, 흰색, 즉 여기는 검정색, 흰색. 이 흰색보다 더 밝은 흰색이 존재한다라고 지금 HDR Grade에서는 더 많은 밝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 scope를 좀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를 얘를 띄어내 갖고 한번 조금 얘를 좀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좀 크기를 조절해야 할 것 같은데, 네, scope를 이쪽에다 놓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밝기가 영부터 검정색부터 흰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waveform 그래프가 이렇게 될 겁니다. 밝기가 영부터 최고 백이십삼까지 가겠습니다. 이제 이 black과 관련된 값들을 변경했을 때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지 영역을 좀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잠깐 클릭하고 있습니다. 클릭하고 있으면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색으로 표현되는 부분은 영향을 미치지 않고 그 나머지 부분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쪽에 좀 영향을 미치고 이쪽은 여기 회색으로 되는 부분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쪽. 여기에서도 보면 이렇게 회색인 부분 영향을 안 미치고 나머지는 영향을 좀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dark 관련 옵션을 변경했을 때 어디에 영향을 미치냐, 여기 이쪽 회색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에 shadow 영역, shadow 영역도 shadow 영역은 여기 보면 밝기가 일입니다. 여기서는 stop이 일 stop 이하의 영역의 밝기를 조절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그래프상에서도 회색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이고, 그리고 또 다른 영역 이렇게 클릭해 보면 압니다. 여기서 라이트는 어디냐, 라이트가 미치는 영향 범위를 확인할 수 있고, 하이라이트, 또 specular, specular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specular 같은 경우는 여기 사 stop 이상의 밝기 영역에 대한 조절하게 되는데, 최대 지금 이 이미지는 밝기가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pecular 값을 조절했을 때는 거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됩니다. 얘들을 실제 이미지로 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ecular일 때 영향 미치지 않고, 하이라이트일 때 약간 영향을 미칩니다. 라이트일 때 아, 피부톤과 꽃 그리고 옷에 좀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라이트 영역에서 밝기를 조절해서 좀, 좀 더 밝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밝기를 올려줄 건데 여기 exposure 노출값을 올려줍니다. 그 옆에는 saturation입니다. 밝기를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들어가줍니다. 이렇게 올려줍니다. 또 여기 무조건 올리는 게 아니고 올릴 때 여기를 좀 waveform을 보시면서 이 끝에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 되는 건지 보여주기 위한 거니까 그냥 확 올려버리겠습니다. 확 올려갖고 이렇게 좀 밝게 해주겠습니다. 컨트롤 T. 원래는 이랬었는데 컨트롤 T. 이렇게 밝기가 바뀐 것을 볼 수 있는데 밝기가 바뀐 영역이 어디냐, 이걸 클릭해 보면 컨트롤 D에 갖고 이걸 클릭해 보면 어느 쪽에서 밝기가 조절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땅땅 더블 클릭해 갖고 디폴트 값으로 초기화 시켜주고, 아, 요 부분 지금 제대로 보이는 부분, 회색이 아닌 이 이미지상에서 회색이 아니고 제대로 보이는 부분은 이 라이트 옵션을 변경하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채도를 좀 올려주고 싶다. 채도를 올려주기 위해서 여기 saturation 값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올리는 것보다 빼는 게 좀 확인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채도를 이렇게 쭉 빼줍니다. 채도를 이렇게 쭉 빼주겠습니다.
얘를 그냥 영 한 번 입력해 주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흑백으로 라이트 영역이 갖고 있는 밝기 영역에서 saturation이 영으로 되면서 흑백으로 바뀌었습니다. 컨트롤 D, 원래 이랬었는데 컨트롤 D 이렇게 라이트 영역, 라이트 영역에서의 채도를 조절하니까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컨트롤 D, 원래 이랬었는데 이렇게 얘도 더블 클릭해갖고 원래 상태로 되돌릴 수 있고, 아니면 이런 거 조절한 다음에 뭐 이렇게 조절한 다음에 여기를 클릭해갖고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여기 여러 군데서 값을 변경했다. 그럼 이거 다시 초기화 시켜줘야겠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눠 갖고 HDR Grade 같은 경우는 밝기 영역을 여섯 개로 나눠서 내가 원하는 밝기 영역대별로 노출과 그리고 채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